드디어 시바이누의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근 들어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대규모 거래의 갑작스러운 증가는 많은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우선 시장의 대규모 보유자가 자산을 재분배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자금 이동은 향후 시장 이동에 대한 준비와 유동성 목적을 위해 자산 재분배와 함께 내부 지갑 포트폴리오 구성을 바꾸는 단계로 보여지는데요. 인투더블럭의 데이터에 따르면 대체적으로 거래량을 증가시키며 시바이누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이 꽤나 높은 상승이 나올 모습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실제 상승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삼각수렴 또한 돌파 중인 상황이죠. 상대강도 지수 역시 높은 모습을 유지하면서 매수세가 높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최근 들어 이더리움이 강한 매집세가 들어와주는 모습으로 수급이 점차 몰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더리움과 시바이누는 깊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죠. 현재 지표에서도 조금씩 강세 돌파 조짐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면 이런 모멘텀이 언제 시바이누에게 실질적 상승 반영이 될지, 반영이 된다면 어디까지 더 올라갈 수 있을지 함께 알아가 보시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더 큰 힘이 됩니다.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생태계는 지난 24시간 동안 주요 블록체인 지표가 증가하고 시바리움의 네트워크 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거래량의 급증은 동시에 네트워크 수수료의 급격한 증가로 이어졌는데요. 시바리움의 거래 모델에 따라 본 토큰은 거래 수수료로 사용되며 이러한 토큰의 일부는 시바이누로 변환된 후 소각이 됩니다. 이런 소각 과정은 시바이누의 순환 공급을 감소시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여기에 여러가지 요소가 네트워크의 활동의 급증을 주도하고 있죠. 최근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 시바이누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도가 높아졌고, 거래량의 증가와 소각을 통한 시바이누의 체계적인 감소는 네트워크의 성장과 이 미래가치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대규모 거래 투자자의 밈코인 축적이 상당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잠재적으로 시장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죠. 최근 거래량이 3200% 이상 증가했고 5억 5,300만 달러라는 놀라운 수치에도 다시 한번 도달했는데요. 이러한 고래 투자자의 증가는 시바이누의 가치가 급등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원 지표에서도 일일 활성 주소와 거래량이 증가하며 시바이누의 거래 활동이 더 증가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는데, 적당한 변동성과 녹색일의 발생은 비록 예측 불가능하기는 하지만 시바이누의 꾸준한 상승 모멘텀을 촉발하고 있고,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시바이누는 앞으로 주목해야 할 코인에 꼭 들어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은 시장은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는 게 사실상 어려울 수가 있어요. 시장이 올라간다더라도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쉽지 않은 시장이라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시바이누나 최근 하락이 강했고 앞으로 테마가 올 수 있는 코인을 매집해 나가는 게 오히려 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현재 흐름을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잠시 알려드리자면 최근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인공지능 AI, 챗GPT를 이용하여 상승 방향성을 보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 앞으로 무리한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이 내용들을 참고하여 방향성을 본다면 투자에 있어 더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이런 시장에서 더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수익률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공유해드릴 테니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최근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찍으면서 코인 시장의 투자자들이 점차 늘어나고 여기에 젊은 코인 투자자층이 너무나 많아지면서 일반 투자자들은 들어가면 물리고 단타로 들어갔는데 장기 투자가 돼버리는 어이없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젊은 투자자들의 강점은 매매하는 속도가 엄청 빠르기도 하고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저는 그분들이 전문가인 줄 알았어요. 이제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돈을 벌려면 흐름을 따라가야 하는데 이제는 젊은 투자자층을 따라가기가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수익을 봐도 많이 못 버는 것 같습니다. 20대, 30대 이런 젊은 투자자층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일하면서 시장 전체를 볼 시간도 없으며 매수하려고 하면 날아가고 매도하려고 하면 떨어지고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요. 현재 경제도 더 안 좋아지고 있는데 돈 벌 사람만 돈을 벌고 평범한 사람들은 점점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코인 전업 투자자가 늘어난 이유겠죠. 이제 전업 투자자까지 더 많아지고 있는데 우리 같은 일반인은 이런 시장을 더 꼼꼼하게 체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이 좋더라도 힘든 시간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모든 수익을 신경 쓰지 않고 자동화할 수 있다면 굳이 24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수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을 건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광고 또는 홍보 목적으로 만들어진 영상이 아니며 금전 요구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님을 밝히고 우리가 전업 투자자 또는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으니 내 계좌에 빨간불만 보이게 하고 싶다면 꼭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빠르게 본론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할 때 대부분 추격 매수를 하거나 장기적으로 보유한다는 느낌으로 코인을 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그쵸? 제가 실제로 지표도 오랜 시간 사용을 해봤고 자동 매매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해봤는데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챗GPT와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실제로 일주일마다 테스트를 해보고 있었고요. 최근 시장에서는 수익률이 약 20배 정도가 더 증가했습니다. 물론 최근에 있었던 조정장에서도 더 저가에서 매수가 되고 하락장이나 상승장 무관하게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는 큰 장점이 있었는데요. 만약 제 스스로 매매를 했었다면 감정에 휩싸여서 수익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봤었을 겁니다.
더 좋은 종목이 있는데 당연히 어떤 건지도 몰랐을 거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챗GPT와 자동 매매를 사용해서 매매하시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넘쳐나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래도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는 건 당연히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매매는 항상 흐름에 맞게 유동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 투자자분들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는 건 우리가 못하는 냉정한 판단을 하고 시장 전체를 또 한 번에 분석할 수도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매매를 안 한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 바로 100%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트레이더들이 많이 없어진 이유가 왜일까요? 네, 맞아요. 이제는 본인이 직접 매수하거나 추천받을 필요가 없이 이렇게 직접 자동 매매를 세팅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돈 주고 프로그램을 사는 건 다 옛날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일반인이나 전업 투자자분들도 시장 전체를 항상 주시하시기에는 정말 어렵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렇게 직접 자동 매매를 세팅하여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습니다. 자동 매매의 장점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은 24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우리가 밥을 먹거나 술 한잔 하거나 잠든 시간에도 상승장, 하락장 무관하게 돈을 벌어다 준다는 건데요. 진짜 돈을 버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야 자산을 더 늘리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자동 매매를 만들게 되면 수익 나오는 것들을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알림만 확인하면 되는데, 그래서 요즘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바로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남들은 이미 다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인 세팅 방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업비트나 빗썸, 바이낸스 등 각자 사용하는 거래소가 다 있으실 건데요. 이렇게 본인이 직접 챗GPT를 사용해 수식어를 설정해서 매수와 매도를 자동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을 사용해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 보다 안전한 투자를 분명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직접 매매를 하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도 놓치고 추격 매수만 하다가 큰 수익도 못 보고 손실만 커지는 그런 투자를 분명 하고 계실 건데요. 저는 이렇게 자동으로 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을 사용하고 나서부터 하루하루 정말 꾸준하게 30% 또는 50% 이상까지 수익이 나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또 뭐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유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혀 가입이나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 있고요. 추천인 코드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코인을 좋아하는 이제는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채널을 키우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더 좋은 정보를 공유해드릴 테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365일 24시간 동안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큰 돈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세팅값만 설정을 잘 해놓는다면 정말 안전하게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저는 1,000만 원도 안 되는 소액으로 하고 있고 이렇게 작은 투자 금액으로도 매일 50만 원에서 100만 원, 많으면 일반 직장인 월급만큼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니까 그게 쌓이면서 점차 투자 금액은 조금씩 더 늘어나더라고요. 매일매일 50만 원씩 수익이 들어온다면 한 달이면 대략 1,500만 원 정도가 되겠죠.
이게 365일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제 생활도 편하게 할 수 있고 거래소만 바라보고 있던 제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드를 그렇게 크게 늘리지 않고 수익 금액만 챙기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그냥 원금으로만 하고 수익 금액은 뺀다는 겁니다. 다만 최근 영상의 조회수가 많아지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이 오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질문의 예시로 답변을 드리자면 정말 수익이 나오나요? 네, 가능합니다. 소액 투자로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하죠. 저도 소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정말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나요? 네, 100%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어렵나요? 아니요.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게 정리해놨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질문을 보내주시는 건 제가 일일이 답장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며 공통적인 답변을 드리자면 수익은 잘 나오고요. 만들기도 너무나 쉽습니다. 그리고 또 100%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자동 매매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식과 코인의 기본적인 부분부터 알고 들어가야 하는데요. 먼저 주식 투자와 비트코인 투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운영 시간인데, 주식시장은 9시부터 3시 30분까지 특정 시간에만 운영이 되고 코인 시장의 경우 24시간 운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 자동 프로그램도 24시간 동안 돌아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주식은 증권사를 통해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코인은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리고 증권사 API 같은 경우에는 특정 환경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지만 거래소 API 같은 경우에는 모든 환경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API를 간단하게나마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컴퓨터가 핸드폰이랑 데이터가 연동될 수 있게 하는 건데 증권사는 핸드폰 중에 못 쓰는 것도 많아요. 근데 코인은 어떤 핸드폰이라도 다 컴퓨터와 호환이 된다는 건데요. 간략하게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이제 암호화폐 투자 자동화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 구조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먼저 사용할 거래소를 선택해주세요. 우리는 이 API를 사용해서 거래를 24시간 동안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최대한 거래 수수료가 저렴한 것으로 이용을 해야겠죠. API를 제공하는 대표적인 거래소 중에 수수료가 가장 싼 곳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인데요. 영상이 길어질 수 있어 현재 영상은 업비트를 기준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다른 거래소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이기 때문에 급하신 분들은 설정 방법과 세팅 방법 파일을 보내드릴 테니 화면에 보이는 010-3964-8741 이 번호로 무료 또는 사용하시는 거래소명을 보내주시면 세팅 파일을 맞춰서 보내드릴 거고요. 저도 업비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무료 이렇게 보내주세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그렇다면 이제 자동매매의 자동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큰 그림으로 보여드리자면, 먼저 업비트에서 API 키를 발급받고 이것을 파이썬을 활용해서 투자 전략을 구현해가지고 자동 투자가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볼 건데요. 그렇게 되면 이 투자 전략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게 될 텐데, 먼저 업비트 my page에 들어가서 Open API 관리에 들어가 준 다음 키를 발급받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구글에서 파이썬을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파이썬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업비트 마켓 코드 조회에 들어가서 이것을 코딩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까지도 아직 어렵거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방금 보여드렸던 번호로 무료라고 하나만 보내놔 주세요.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세팅을 시작하기 전에 꼭 자기 자신만의 투자 목표와 투자 전략을 세워서 세팅을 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세팅 방법으로는 먼저 매수 조건부터 설정을 해줄 건데요. 매수 조건으로는 상승 후 조정 구간일 때 매수, 거래량과 수급이 일정 물량을 돌파하였다면 매수, 고가에서 하락하게 되었을 때 저가 자리에 진입이 되었다면 매수. 매수 세팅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매도 세팅은 고가도 저가도 하락이라면 매도, 연속 음봉이 나왔다면 매도, 수익률이 0보다 작다면 매도, 이렇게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설정 방법은 파이썬 아까 다운받으셨죠? 들어가셔서 화면에 보이는 세팅 방법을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데요. 더 간단하게 세팅하는 방법은 챗GPT 키워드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에는 해외 실시간 상황을 분석해 시장 동향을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현재 GPT 키워드는 악용 사례가 발생할 수가 있어 업자인지 아닌지 이 정도만 확인한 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세팅을 해보고 가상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봤는데 250만원을 투자했다면 1년간 약 3,900만원, 약 1,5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줬고 2년 동안에는 3,400%, 3년간에는 7,550%의 말도 안 되는 이런 수익 계산이 나와줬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250만원을 투자했었을 때 최종 금액은 약 1억 9천만 원이 되는 건데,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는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트럼프로 정권이 바뀌었고 암호화폐 시장에 너무나 많은 호재들이 아직은 많이 남아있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가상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었을 때보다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겠다는 건데요. 실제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꾸준하게 나오는 걸 봤었을 때 불가능한 수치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미 다른 분들도 이렇게 각각 자기 자신만의 수식어를 만들어서 자동 매매를 세팅해가지고 수익 구조를 올리고 계신데요. 그리고 이렇게 세팅하신 분들이 더 많은 수익이 나오는 세팅하는 방법을 구상해서 잘 나오는 방법 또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보셔도 됩니다. 아, 이거 종목 추천하는 그런 방 아니고요. 세팅하는 방법 공유하는 곳이에요. 저는 종목 추천을 빌미로 절대 금전 요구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칭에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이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그냥 공짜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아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더 많은 돈을 버실 차례예요. 더 늦기 전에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서 먼저 세팅해가지고 누구보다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세팅하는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세팅 파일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영상으로는 세팅 파일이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세팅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010-3964-8741 이 번호로 저희 구독자분들인 걸 알아볼 수 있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세팅 파일을 보내드리거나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장의 흐름이 좋아지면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아지고 있지만 무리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코인들은 지금도 밑에서 수십, 수백 배씩 몸값을 올려가면서 더 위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빙산의 일각을 보는 게 아닌 시야를 더 넓혀야 합니다. 그걸 찾아줄 수 있는 방법을 놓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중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